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울 노원구의 재건축 현황과 전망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노원구는 서울에서 가장 많은 노후 아파트를 보유한 지역으로 신속통합기획을 통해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 변화의 핵심과 미래 가치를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노원구는 서울 동북부의 대표적인 주거지역으로 60여 개 단지가 30년 이상 된 구축 아파트입니다. 과거에는 학군과 실거주지로 주목받았다면 이제는 재건축과 신속통합기획으로 새로운 주거 환경을 준비 중입니다. 신속통합기획은 서울시가 재건축 재개발의 초기 단계부터 주민과 협력해 사업 추진 속도를 높이는 제도입니다. 기존의 재건축 과정에서는 정비계획 수립부터 승인까지 복잡한 절차와 많은 시간이 필요했지만 신속통합기획을 통해 절차를 간소화하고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노원구의 주요 재건축 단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계주공 6단지입니다. 현재 역세권 복합정비구역으로 개발을 준비 중이며 일부 필지가 준주거지역으로 상향됩니다. 이 변화는 상계동 지역의 핵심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두 번째는 중계그린 아파트입니다. 역세권 용적률 완화를 적용해 최대 49층 총 4,432세대로 재건축될 예정입니다. 노원구의 교육 중심지로 학군 수요와 함께 프리미엄 주거지로 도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는 하계 장미 아파트입니다. 용적률 454%, 최대 49층 규모로 재건축되며 역세권과 준주거 지역의 장점을 살린 단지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은 상계보람 아파트입니다. 용적률 299%, 최대 45층 총 4,170세대 규모로 계획되었으며 상계동 재건축 단지 중에서도 주목받는 곳입니다. 노원구 재건축은 단지의 변화를 넘어 지역 전체의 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GTX-C 노선과 동북선 경전철 개통은 교통망을 대폭 개선해 외부 수요 유입을 촉진할 것입니다. 완성된 재건축 단지들은 노원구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노원구 재건축의 현재와 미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신속통합기획과 새로운 정책적 변화는 재건축을 빠르게 진행시키고 있지만 분담금과 공사비 상승 같은 현실적인 문제들도 함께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하지만 노원구의 재건축은 분명히 지역 가치를 높이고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긍정적인 변화가 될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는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으며 전문가와 상의해 신중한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